김문수 후보가 긴급 기자회견을 열고 이재명 후보를 정면 겨냥했습니다. 이재명이 대통령이 되면 셀프 면제 오 대 악법부터 공포할 것이다. 자신의 범죄를 지우려는 시도다. 김문수가 말한 오 대 악법은 다음과 같습니다. 형사소송법 개정안, 대통령 당선 시 재판 정지, 공직선거법 개정안, 특검법, 헌법재판소법 개정안, 법원조직법 개정안. 국민의힘은 이 법안들은 전부 이재명 방탄용이라며 삼권분립 파괴라고 주장했습니다. 김문수는 대법원 앞에서 공산국가에도 없는 독재 입법이라고 비판했고 민주국가에선 상상도 못할 일이라고 말했습니다. 이재명이 말한 깨끗한 사법부가 필요하다는 발언에 대해선 내란 음모 수준이라며 적폐청산 시즌 이의 서막이라고 반격했습니다. 국민의힘은 이재명 독재를 막기 위한 투쟁위원회를 출범시킬 예정입니다. 지금 추진되는 건 사법개혁입니까? 아니면 범죄 면죄입니까?